이번엔 또 다른 데로 가보자.
예, 쿠로미님.
이번에도 또 져버리다니. 난 이제 싸울 기운이 없어.
이대로 있다간 쟤들이 검은 음표를 다 모아버리겠는데 어떻게든 해야 돼. 그렇지! 마이멜로디, 나랑 폐하를 만나러 가자.
뭐?
뭐라고? 그거 정말 큰일이구나.
이대로 있다간 쿠로미가 검은 음표를 금방 다 모아버리겠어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마이멜로디가 지닌 마법의 힘을 강하게 해주세요.
아, 맞다. 그 방법이 있었지 참. 조금만 더 부탁해 라고 하면 되나요?
아니, 그 방법은 이제 안 통해. 그러니까 지휘봉 자체를 강화시켜주마.
멋져요, 폐하. 그럼 얼른 해주시죠.
응, 응. 아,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흥흥흥, 울랄라 뽀이뽀이. 그리고 여기서 한 바퀴 돈 다음에 점프라. 아, 그런 거였군. 음, 좋아. 다 외웠다, 마이멜로디. 지휘봉을 꺼내보렴.
네.
울랄라 뽀이뽀이 울랄라 뽀이. 멜로디 지휘봉이여, 하이퍼 멜로디 지휘봉이 되어라. 음, 하이퍼.
아,
우와!
어머나. 멋지다.
음, 오, 여기 이거구만. 하이퍼 멜로디 지휘봉은 도우미 카드를 한꺼번에 두 장이나 뽑아서 쓸 수 있다는구나.
우와, 굉장하다. 그치, 마이멜로. 어.
저기요, 이런 것보다 매번 토끼 가면만 나올 수 있게 하는 지휘봉은 없나요?
건우 도련님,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그냥 갑자기 오싹해서요.
마이멜로디, 그런 사치스러운 소리를 함부로 하면 못 써요.
네.
하지만 나도 사실 마이멜로디랑 같은 마음이라.
잘 들으렴. 카드를 두 장이나 뽑을 수 있다는 건 토끼 가면이 나올 확률도 두 배로 늘어난다는 소리잖아. 그렇지?
아, 그렇구나. <laughs> 와, 정말 기대된다.
그리고 그걸 쓸 땐 특별한 주문을 외워야 돼.
주문이요?
마이 메로 메로 삼 메로. 아이, 하티바타.
아, 잘 들어봐. 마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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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메로 메로 다 합해서 메로 메로 육, 메로 메로란 주문을 틀리는 거 없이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외워야 해.
아,
자, 연습해보렴.
네. 멜로디 마크! 빙글빙글 셔플! 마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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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메로 메로. 다시 봐줘.
야, 드디어 왔다.
오래? 자, 마이멜로디 어떤 녀석을 혼내주면 되냐?
어라? 왜 한 명밖에 안 나오지?
주문을 잘못 외우면 여태까지처럼 한 명밖에 안 나온단다.
어?
그렇구나.
아이, 폐하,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어, 대신 이제 그만 돌아가 보게.
예?
저기요, 지금 이건 연습이었어요.
막 연습이라고? 드디어 호출을 받았다고 좋아했는데 저기 그럼 사탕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이건 연습이니까 안 돼요. 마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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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메로 메로 다 합해서 메로 메로 육 메로 메로. 자, 어때? 플랫?
너무 느리잖아. 그 주문은 좀 더 빨리 외워야 한다고.
아, 홍차 맛 좋다.
딴소리 말고 진지하게! 하는 수 없지. 그럼 우리 일단은 좀 더 쉬운 문장으로 연습해보자. 내가 하는 거 따라해봐. 옆집에 있는 감은 손님 먹는 감이다.
뭐? 우리 옆집은 저번에 이사 갔기 때문에 손님 같은 거 안 오는데?
아니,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아무튼 빨리 해봐.
네. 저기, 옆집에 있는 감은 손님 먹는 감이다. 와? 손님 먹는 감? 무서워.
글쎄, 그게 아니라니까.
감장장 나온다.
좋아, 가자, 마크.
예, 크로미님.
옆집에 있는 감은 손님 먹고.
괜찮니, 마이멜로디?
어? 팥소리인데요?
아, 홍차 맛 좋다.
좋아, 다른 데로 가자.
예.
중앙청 청사. 아,
바키야, 또 어디 있을 것 같은지 잘 찾아봐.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공장. 저쪽이에요.
좋아, 가자.
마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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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메로 메로 다 합해서 마
아깝다, 조금만 더 힘내. 아싸, 실소리도 얻었다.
이젠 높은 도소리만 얻으면 돼.
한편 이쪽에 있는 마이멜로디는 주문 빨리 외우기를 익히기 위해 입술이 퉁퉁 부르틀 때까지 연습했어요. 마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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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메로 메로 다 합해서 메로 메로 육 메로 메로.